사샤의 오디오북. 마술에 걸린 돼지. 옛날에 임금님이 세 딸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임금님은 재미삼아 시장에 구경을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얘들아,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말해보렴. 시장 가는 길에 사다 주마. 그러자 큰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황금으로 된 옷을 사다 주세요. 둘째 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은으로 된 옷을 사다 주세요. 그리고 막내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말하는 포도와 깔깔 웃는 사과, 그리고 예쁜 목소리로 우는 복숭아를 사다 주세요. 세상에 그런 것도 다 있나? 어쨌든 임금님은 알았다고 대답하고는 보통 사람으로 꾸미고 시장으로 갔습니다. 시장에 간 임금님은 겨우 황금으로 만든 옷과 은으로 만든 옷을 찾아서 샀습니다. 하지만 막내딸이 말한 과일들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허허, 이거 참 큰일이로군. 눈을 씻고 찾아봐도 그런 것은 어디에도 없는데. 임금님은 할 수 없이 첫째와 둘째 딸의 선물만 가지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하필 궁궐로 돌아가는 길에 큰 비가 내렸습니다. 그 바람에 임금님이 탄 마차는 진흙탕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말들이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마차 바퀴는 진흙탕에서 헤어나질 못했습니다. 그때 커다란 돼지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꿀꿀꿀, 막내딸을 저에게 주신다면 도와드리지요. 그래, 그래, 알았으니까 어서 마차를 끌어내다오. 임금님은 얼떨결에 약속해버렸습니다. 하지만 돼지가 마차를 꺼내자마자 임금님은 쏜살같이 궁궐로 달려가 버렸습니다. 다음 날 돼지가 임금님을 찾아왔습니다. 임금님, 임금님, 막내 공주님과 결혼시켜주세요. 이런, 저놈의 귀찮은 돼지가 여기까지 찾아왔네. 어찌해야 좋을지 곰곰이 생각하던 임금님은 하녀 한 명을 공주로 속여서 내보냈습니다. 그러자 돼지는 꿀꿀거리며 소리쳤습니다. 임금님, 이 사람은 막내 공주님이 아니잖아요. 진짜 공주님을 보내주세요. 꿀꿀꿀. 임금님은 어쩔 수 없이 막내 공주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는 막내 공주에게 돼지와 결혼을 해야겠다고 타일렀습니다.
막내 공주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펄펄 뛰었습니다. 아버지, 전 돼지랑 결혼하기 싫어요. 하지만 임금님은 억지로 막내 공주를 돼지에게 보냈습니다. 돼지우리에 간 막내 공주는 까무러칠 듯 울고 또 울다가 그만 제풀에 지쳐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공주는 깜짝 놀랐습니다. 지저분하던 돼지우리가 멋지고 큰 저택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식당으로 내려가자 잘생긴 왕자님이 공주를 맞이했습니다. 공주는 왕자님과 즐겁게 식사를 하고는 커다란 정원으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이죠? 정원에는 정말 말하는 포도와 깔깔거리며 웃는 사과, 예쁜 목소리로 우는 복숭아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머나, 이럴 수가. 그제야 왕자님은 모든 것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사실 저는 마법에 걸려 돼지로 변한 왕자랍니다. 이런 신기한 나무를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야 마법이 풀리게 되지요. 그런데 당신이 제게 나타난 거예요. 그 뒤로 두 사람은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바보들이 사는 마을. 옛날 옛날 영국의 고텀이라는 마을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마을에 사는 두 사람이 다리에서 마주쳤습니다. 호지라는 사내는 시장에 갔다가 마을로 돌아오는 길이었고, 피터는 이제 막 시장으로 나가는 길이었습니다. 먼저 호지가 물었습니다. 어이, 자네 어디 가나? 그러자 피터가 대꾸했습니다. 염소를 사러 시장에 가는 중일세. 뭐야? 염소를 사러 간다고? 호지가 고개를 끄덕이자 피터가 되물었습니다. 그러면 염소를 사가지고 어느 길로 몰고 올 건데? 그야 물론 이 다리 위로 몰고 와야지. 피터가 말하자 호지는 벌컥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안 돼! 그건 절대 안 된다고. 이 다리는 사람이 건너는 다리지 염소 따위들이 건너다니는 다리가 아니란 말일세. 피터도 지지 않고 소리쳤습니다. 안 되긴 왜 안 돼? 난 염소를 사가지고 꼭 이 다리를 건너게 할 걸세. 호지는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흥, 그럼 내가 가만두나 봐라. 피터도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흥, 그럼 나는 가만히 있을 줄 알고?
잔뜩 화가 난 호지는 제자리에 우뚝 서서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러자 피터는 마치 다리 위에 염소들이 있기라도 한 듯 소리쳤습니다. 이봐, 자네 때문에 염소들이 다리를 못 지나면 사람들이 오갈 수 없게 되잖아. 쳇, 그러니까 염소들을 다른 길로 몰아서 오면 되잖아. 호지는 그렇게 맞장구를 치더니 이번에는 펄쩍펄쩍 뛰면서 다리를 흔들어댔습니다. 이봐, 그렇게 자꾸 다리를 흔들어대면 염소들이 다 떨어진단 말이야. 당장 그만두지 못하겠나? 그따위 염소들이 떨어지든 말든 내가 무슨 상관인가? 이렇게 둘이서 있지도 않은 염소들을 가지고 옥신각신 다투고 있을 때였습니다. 고턴 마을에 사는 또 다른 사내 하나가 말을 타고서 다리를 건너오고 있었습니다. 사내는 시장에서 곡식 한 자루를 사가지고 오는 길이었습니다. 사내는 호지와 피터가 싸우는 것을 보고는 혀를 끌끌 찼습니다. 이런 바보 같은 친구들아, 이걸 좀 보게. 그러더니 사내는 자루 속의 곡식을 모두 다리 아래 냇물에다 쏟아붓는 것이었습니다. 아, 자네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건가? 호지가 묻자 사내는 두 사람에게 비어있는 곡식 자루를 흔들어 보이며 되물었습니다. 자, 이 자루 속에 곡식이 몇 알이나 들어있겠나? 그야 텅 비었지. 피터가 대답하자 사내가 대답했습니다. 그래, 텅텅 비었네. 이 자루 속엔 곡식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네. 바로 자네들 머릿속처럼 말일세. 어째서 아무것도 아닌 일을 가지고 싸우느냐 말인가? 사내의 말에 호지와 피터는 꿀 먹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호지와 피터에게 따끔한 충고를 해준 사내 역시 어리석긴 마찬가지 아닐까요? 아무튼 고턴 마을에는 한결같이 이런 사람들만 모여 살았답니다.
슬기로운 어부. 갈리시아라는 바닷가 마을에 정직하고 부지런한 어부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어부가 그물을 거두어 보니 큼직한 굴이 하나 걸려 있었습니다. 굴 껍데기를 까보니 그 속에는 눈부시도록 아름다운 빛을 내는 큼직한 진주 하나가 있었습니다. 야, 정말 멋지군. 이런 것은 임금님에게나 어울릴 거야. 어부는 진주를 가지고 임금님이 있는 성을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
일주일 동안 걸어서 겨우 성에 도착한 어부는 문을 지키는 병사들에게 임금님을 뵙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병사들은 보잘것없는 어부의 모습을 보고는 창으로 가로막았습니다. 어부가 계속해서 부탁하자 병사들 중의 우두머리인 수비대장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웬 거지꼴을 한 녀석이 와서 임금님을 뵙겠다는 것이냐? 그러자 어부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어부이온데 임금님께 귀한 물건을 바치려고 왔습니다. 귀가 솔깃해진 수비대장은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 귀한 물건이 무엇인지 보여다오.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성 안에 들여보내지 않겠다. 어부는 할 수 없이 진주를 꺼내 보였습니다. 그것을 본 순간 수비대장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이제까지 그렇게 크고 아름다운 진주는 본 적이 없었거든요. 갑자기 욕심이 난 수비대장은 무엇인가 곰곰이 생각하더니 아주 친절한 태도로 변해서 어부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정말로 훌륭한 백성이요. 내가 당신을 기꺼이 성 안으로 들어가도록 해주겠소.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소이다. 만약 임금님께서 상을 내리시거든 그 상의 반을 무조건 내게 주시오. 수비대장의 뻔뻔스런 말에 어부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하지만 어부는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 그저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임금님은 어부가 내놓은 진주를 황홀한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임금님도 이런 진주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임금님은 아주 기쁜 얼굴로 진주를 받고서 어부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큰 상을 내릴 것이니 무엇이든 말해보아라. 그러자 어부는 머리를 조아리며 대답했습니다. 폐하, 제가 바라는 것은 채찍으로 100대를 맞는 것이옵니다. 그 말을 듣고 임금님과 신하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뭐라고? 너 혹시 정신이 나간 것 아니냐? 아닙니다, 폐하. 제 소원은 정말 채찍으로 100대를 맞는 것입니다. 어부가 한사코 이렇게 말하자 임금님은 할 수 없이 사람을 불러서 채찍질을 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대신 살짝살짝 닿는 느낌이 날 정도로만 때리도록 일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채찍을 맞던 어부는 50대가 되었을 때 갑자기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폐하, 황송하오나 또 한 가지 부탁이 있사옵니다. 저는 지금 50대를 맞았으니 나머지 50대는 성문을 지키는 수비대장님께. 어부는 성문을 들어오기 전에 있었던 일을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아니, 뭐야? 임금님은 노발대발 화가 나서 당장 그 고약한 수비대장을 불러오라고 호통쳤습니다. 신하들은 쏜살같이 달려가 그를 데리고 왔습니다. 수비대장은 임금님으로부터 무슨 상을 받게 될까 잔뜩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웬걸 임금님은 이렇게 천둥 같은 불호령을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네 이놈! 저 어부는 상으로 채찍 50대를 맞았다. 그러니 너도 어부와 약속한 대로 50대를 맞아야 될 것이다. 임금님은 수비대장에게 사정없이 채찍질을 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마음씨 고약한 수비대장은 50대의 매를 맞고 나자 초죽음이 되어 엉금엉금 기다시피 자리를 물러났습니다. 한편 임금님은 못된 수비대장을 벌주게 한 어부의 슬기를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금이 가득 든 주머니를 선물로 주었답니다. 모르스키 호수 이야기. 옛날에 폴란드의 남쪽 타트라라는 지방에는 모르스키 장군이라는 위대한 애국자가 살았답니다. 지금 이곳은 험한 바위산들로 둘러싸여 있지만 아주 먼 옛날에는 온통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르스키 장군은 까마득히 넓은 목장과 밭을 지닌 부자였습니다. 장군에게는 예쁘고 얌전한 외동딸이 있었습니다. 장군은 늘 입버릇처럼 말했습니다. 우리 사위는 반드시 폴란드 사람이어야 한다. 그런데 폴란드 남쪽의 헝가리라는 나라에 사는 아주 높은 귀족이 우연히 장군의 딸을 보고는 그만 깊은 사랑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는 몇 차례나 장군의 딸과 결혼할 수 있게 해달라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모르스키 장군은 번번이 퇴짜를 놓았습니다. 얼마 뒤 폴란드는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르스키 장군은 군대를 끌고 전장터로 나가면서 귀한 딸을 수도원의 수녀들에게 맡기고 갔습니다. 다른 남자들이 딸에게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딸을 짝사랑하는 헝가리의 젊은이는 그녀가 있는 수도원까지 찾아왔습니다. 장군의 딸 역시 젊은이를 보고는 마음이 끌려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결국 장군의 딸은 젊은이를 따라 수도원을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화려하게 결혼식을 올리고 함께 살았습니다. 모르스키 장군이 전쟁터에 나가 있는 동안 두 사람은 어느새 7명이나 되는 아이들을 낳았습니다. 뒤늦게야 이 일을 안 장군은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이런 괘씸한 것들! 내 당장 이것들을 혼내줄 테다. 모르스키 장군은 그 길로 딸을 찾아왔습니다. 딸은 잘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온갖 값비싼 보석들로 집 안팎을 장식했습니다. 하지만 늙은 모르스키 장군은 도리어 더욱 화가 나서 소리쳤습니다. 모두 바위나 되어버려라. 나무도 풀도 모두 말라 죽어버려라. 꼴도 보기 싫은 녀석들 같으니라고 썩 꺼져버려라. 어서 꺼져버려. 장군의 입에서는 저주의 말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딸은 그런 아버지를 진정시키려고 귀여운 아이들을 불렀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을 본 장군의 노여움은 더욱더 활활 타올랐습니다. 그가 외치는 노여움의 소리는 거센 폭풍 소리 같아서 온 산의 수풀들까지도 부들부들 떠는 것만 같았습니다. 마침내 장군의 입에서 이런 저주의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너 같은 건 딸이 아니다. 네가 낳은 아이들도 내 손자들이 아니다. 에잇, 못된 딸 같으니 모두들 네가 흘리는 눈물에 빠져 죽어버려라. 폴란드에서는 한 집안 식구가 하는 저주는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과연 그 말대로 장군의 저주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주변의 나무와 풀은 모두 말라 죽고 넓은 들판은 모두 바위산이 되어 울퉁불퉁 솟아났습니다. 그 바람에 장군의 사위인 헝가리 귀족은 바위 틈에 끼어 죽고 장군의 딸은 어린아이들과 함께 어쩔 줄 모르고 울부짖었습니다.
이때 딸의 눈물은 한없이 쏟아져 내리는 폭포와 같았습니다. 그 눈물이 점점 모여서 깊은 7개의 호수가 되었는데 이 7개의 호수에는 7명의 아이들이 한 명씩 잠기게 되었습니다. 장군의 딸은 불어나는 물을 피해 높은 산봉우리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그녀는 계속해서 눈물을 흘렸고 마침내 두 눈도 흘러내려 두 개의 깊은 호수가 되었습니다. 그 중의 하나는 사계절 언제나 눈이 덮여 있는 모르스키 호수랍니다. 장군의 딸은 이제 어느 곳으로도 갈 수가 없게 되자 옷과 보석 장식들을 모두 벗어서 호수에다 던져버렸습니다. 그러고는 또 다른 호수에 몸을 던졌는데 이곳의 물빛은 다른 어느 호수들보다도 어둡다고 합니다. 지금도 폴란드의 남쪽으로 가면 험악한 바위산들이 삐죽삐죽 솟아있고 여기저기에 많은 호수들이 있답니다. 황금빵. 어느 늙은 어머니에게 예쁜 딸이 있었습니다. 딸은 스스로도 너무나 예쁘다고 생각한 나머지 자존심도 무척 셌습니다. 얘야, 이제 그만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해야지. 어머니가 종종 이렇게 말했지만 딸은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나 정도면 더 멋진 왕자님을 만날 수 있다고요. 늙은 어머니는 그런 딸이 걱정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딸의 방에서 깔깔거리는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마도 좋은 꿈을 꾸는 듯 했습니다. 어머니는 날이 밝은 다음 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얘야, 어젯밤 무슨 꿈을 꾸었니? 황금마차를 탄 왕자가 와서 저에게 반지를 주었어요. 그거 참 좋은 꿈이구나. 그 후 며칠 뒤에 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잣집 아들이 딸에게 청혼을 했습니다. 싫어요. 전 황금마차를 탄 왕자님을 만날 거라고요. 딸은 미련 없이 거절했습니다. 얘야, 그렇게 헛된 꿈만 꾸면 안 된단다. 어머니의 걱정에도 딸은 막무가내였습니다. 그 후로도 멋진 총각들로부터 청혼이 들어왔지만 딸은 계속해서 거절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마을에 정말로 황금마차를 탄 멋진 왕자가 찾아왔습니다. 딸은 왕자를 보고 첫눈에 반하고 말았습니다.
왕자가 딸의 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따님과 결혼하고 싶으니 허락해 주십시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좋은 일이. 허락하고 말고요. 딸은 뛸 듯이 기뻤습니다. 그래서 그 길로 친구들에게 가서 자랑을 했습니다. 난 황금마차를 타고 왕자님과 결혼할 거야. 부럽지? 정말 부럽다. 축하해. 집으로 돌아온 딸은 왕자에게 물었습니다. 멋진 왕자님, 왕자님 집에서는 어떤 음식을 먹죠? 그야 당연히 황금으로 된 빵을 먹지요. 황금으로 된 빵이요? 어쩜 이렇게 멋질 수가. 그 말을 듣고 어머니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뭔가 불길한 일이 일어날 것만 같았습니다. 아름다운 딸은 황금 옷을 입고 황금 마차를 탄 채 왕자와 함께 떠났습니다. 이윽고 마차는 커다란 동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꽈다당. 마차가 동굴 안으로 들어가자 바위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딸은 꼼짝없이 갇히고 말았습니다. 마차는 계속해서 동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넓은 초원이 나타났습니다. 초원에는 으리으리한 저택이 있었습니다. 딸은 무척 기뻤습니다. 소원대로 된 것입니다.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과연 커다란 식탁에는 많은 음식들이 차려졌습니다. 그런데 이럴 수가. 음식은 모두 황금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딸은 울상을 지었습니다. 저는 먹을 수 없어요. 저에겐 빵을 주세요. 그러자 하인이 빵을 가져왔습니다. 그것도 역시 황금으로 만든 빵이었습니다. 딸은 여전히 먹을 수 없었습니다. 아름다운 아가씨, 이 황금은 모두 당신 것이오. 하지만 하루 종일 쫄쫄 굶었던 딸은 배가 고파 울기만 했소. 이제 어쩔 수 없소. 당신도 황금빵을 먹는다는 걸 알고 왔으니까요. 왕자의 말에 딸은 더 엉엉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이까짓 황금이 무슨 소용이야. 배가 고파. 딸은 으리으리한 저택에서 매일매일 배가 고파 울며 살았답니다.